67.8%, 예, 2638 rating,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김마 대 원앙마입니다. 마가 진출하고, 예, 상대도 마가 진출하겠죠. 김마 선수 대 후수원앙. 첫수부터 맨포하겠습니다. 마가 진출하고, 상대도 맨포를 하면 저도 마가 진출하고, 예, 맨포를 하겠죠. 예, 마가 진출하고, 예, 여기서 상대는 상이 나올 수 있고 마도 나올 수 있고 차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여기서 상이 나오겠죠. 상이 나오는 수가, 예, 좀 아니면 저를 당기든가 이런 수도 있습니다. 저를 당길 수도 있고 상이 나올 수도 있고 차가 나올 수 있고, 예, 기풍에 따라 다 틀리죠. 아, 저쪽으로 쓸었나요? 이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상이 나오면, 예, 당기겠어요. 아, 이쪽으로, 아, 왜 이쪽으로 왔지? 이쪽으로 와야 돼. 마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구나. 아, 지금 제가 이쪽으로 쓰니 순간적으로 이쪽으로 쓰라는데요. 이렇게 쓸어야 됩니다. 이렇게 쓸어야 되는군요. 포진을 좀 김마 선수가 이상하게 좀, 예, 좀 그랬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스마일님. 예. 여기서는 병이 올라야죠. 지금 마가 안 나오면 포로 차를 달라는 수가 있거든요. 예, 차가 그러면 죽게 됩니다. 예, 이런 수가 있었어요. 예, 저도 안궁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기포를 하고 안궁하겠습니다. 기포하고.
취하고 취하고 공이 돌 수도 있어요. 저도 나중에 마가 들어오는 게 안 좋거든요 지금. 예, 여기서 지금 절 두 개를, 절병대를 두 개 다 하려고 합니다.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차를 먼저 제가 달라 할 수도 있어요. 차를 먼저 요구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이 차가 나오는 걸 먼저, 예, 이렇게 하고 마가 나갈 수 있어요. 이제는. 아, 차가 나왔네요. 하면 당기고 또 기포를 하겠습니다. 당기고 또 기포를 오고, 예, 차가 이렇게 나간다죠. 이제는. 네, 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상이 나올 수는 있어요. 이쪽에서 뭔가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상대가 이걸 또 치려고 그러는데 봅시다. 기포를 하면 어떤 수가 있나요? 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상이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마가 나가는 수도 있고 상이 나가는 수도 있습니다. 차가 올라가는 게 좋은가요? 상이 나가면 저를 당길 수가 있네요. 당길 수가 있고 제가 그때 이거 밀 수도 있고. 어줄에 서볼게요. 아, 차가 이렇게 오는 수도 있네요 지금.
저를 밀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게 바로 가네요. 아, 취하는 게 선수네. 취하고 취하고. 아, 이렇게 오네요. 이래 오면 이거 취하고 막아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 장군을 치나요? 이렇게 하면 취해야죠. 뭐 수가 없죠. 아, 여기서 이게 포가 오는 게 좀 취하고 취하고 들어갔으면 어떻겠나 싶네요. 막아 나갔으면 또 어떻나. 또 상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저도 이제는 취해야죠. 예, 상으로 뿅 치는 거는 괜찮아요.
여기서 지금 포장도 날 가능성이 있어요. 포장도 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들어간다 이거죠? 올라오면 어떻게 되나요? 시작해. 포가 넘어가면 차가 이렇게 오겠습니다. 예, 포를 달라고 하죠. 가겠죠. 포가 가겠죠. 아, 차가 먼저 오나요? 이걸 지금 취하면 이렇게 취하고 차가 취했을 때 차대가 나나요? 아, 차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오면 포가 여기를 들어가나? 아, 장기야. 이제는 제가 포로 사를 취할 수 있다는 거죠. 포로 사를 취할 수 있다는 거죠. 아, 포가 뒤로 넘어가는 수도 있긴 있어요. 포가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네요. 그걸 또 그렇게 막네.
포장이 떠있네 그거. 벌로 취할 수 있다는 거죠, 살을. 아, 너무 잘 막아요. 바로 살을 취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 레이팅이 장난 아니네요. 예, 엄청 잘 두시는 분이죠. 지금 점수는 0.5가 모자란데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렇게 오네요. 취하면 어떻게 되나. 이걸 취하나요? 이걸 또 취하면 어떻게 되나요? 포가 들어오는 건가? 지금 앞장에 나고, 예, 이렇게 되면 병을 당해서 조를 당해서 차로 지켜주는 수가 있기는 있는데 그래도 차장을 막을 수가 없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외통이잖아요. 외통이죠. 취했을 때 차장의 외통, 취했을 때도 차장의 외통, 예, 외통입니다. 포로 사치면서 수가 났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아이, 잘 두시는 분이네. 예, 잘 뒀습니다. 엄청.